세탁기 사용법. 세탁기는 매우 유용한 가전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사용하기 전에 올바른 방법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세탁기 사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옷을 분류합니다. 세탁기를 사용하기 전에 옷을 분류해야 합니다. 색, 소재, 세탁 방법 등에 따라 옷을 분류합니다. 이렇게 하면 세탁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세제를 넣습니다. 세탁기에 옷을 넣기 전에 세제를 넣습니다. 사용할 세제의 양은 세탁기 종류와 세탁할 옷의 양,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제조사의 지시사항을 확인하고 적절한 양을 넣으세요. 삼. 옷을 넣습니다. 세제를 넣은 후 옷을 세탁기에 넣습니다. 세탁기에 넣는 양은 세탁기 종류와 옷의 양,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세탁기 안에 과도하게 넣으면 세탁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사. 세탁을 시작합니다. 세탁기에 옷을 넣고 세제를 넣은 후 세탁을 시작합니다. 세탁기에는 수동 조작식과 자동 조작식이 있으므로 제조사의 지시사항을 확인하고 사용하세요. 오. 옷을 건조합니다. 세탁이 끝나면 옷을 건조합니다. 세탁기 안에서 건조할 수도 있고 세탁기에서 옷을 꺼내서 건조할 수도 있습니다. 옷을 건조할 때는 옷의 종류와 소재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세요. 육. 세탁기를 청소합니다. 세탁기를 사용한 후에는 세탁기를 청소해야 합니다. 물과 세제를 섞은 후 세탁기 안을 청소하거나 세탁기 청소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세탁기는 매우 유용한 가전제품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사용법을 알아두지 않으면 세탁 효과가 떨어지거나 세탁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옷을 분류하고 세제와 옷의 양을 적절하게 조절하며 세탁 후에는 세탁기를 청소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